이재명 대선 후보는 어쩌면 전 세계 전과자의 희망의 등불은 아닐까요? 정상적인 국가라면 전과사범이 한 나라의 시장과 도지사를 하고 그것도 모질라 일하는 척만 했을 뿐인데 국회의원에 당선까지 되는 게 가능한 일입니까? 그뿐입니까? 그 여세를 몰아 야당 대표가 되더니 지금은 야당의 대선 후보가 되어 마치 당선이라도 된 듯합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대한민국의 전과자들에겐 새로운 희망이 생긴 겁니다. 만약 이 추세라면 이재명이 당선이라도 된다면 기업체에서 전과자 우대라는 모집 공고를 내지는 않을까 합니다. 물론 전과자라고 해서 모두를 색안경을 끼고 보는 건 잘못된 일입니다. 비록 죄를 지었어도 응당 벌을 받고 새 사람이 돼서 사회에 공헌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뉘우침 없이 사회에 똥탕을 튀기는 게 문제인 겁니다. 전 얼마 전 이재명의 측근으로 분류되었다가 정신 차리고 이재명 저격수로 새 삶을 살고 있는 유동규 씨가 홍준표 후보를 지지하면서 꽃게밥이 되기 싫어 홍준표 후보를 지지한다고 하는 연설을 들었습니다. 순간 혹시 이재명 후보가 꽃게 양식에 성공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하필 왜 사료가 사람입니까? 아무튼 지금은 반국가 세력이 더 이상 자유대한민국을 유린하지 못하게 우리 모두 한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반국가 세력들이 엉망으로 만들어놓은 자유대한민국을 다시 올바른 반석 위에 올려놓을 사람은 김문수 후보가 딱입니다. 김문수 후보만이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고 이승만 대통령께서 건국하신 자유대한민국 위에 박정희 대통령께서 국민이 행복한 나라를 만들려 불철주야 노력하셨던 결실을 비로소 맺을 수 있을 겁니다. 어떠세요? 시청자 여러분도 저와 생각이 같으신가요? 그럼 좋아요하고 구독 한번 꼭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전 리포터 헬이었습니다.